오디세이 G7 포케이 UHD IPS 백사십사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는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 싶은 여러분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모니터는 뛰어난 포케이 UHD 해상도로 생생하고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게임 속의 모든 디테일을 놓치지 않게 해줍니다.
Artlist dot i o.
IPS 패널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왜곡 없는 색감을 자랑하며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뛰어난 응답 속도로 빠른 액션 게임에서도 잔상 없이 매끄러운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게이머의 눈을 사로잡는 디자인과 다양한 조정 기능까지 갖춘 오디세이 지세븐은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여 여러분의 플레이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놀라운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